안녕하세요. 오늘 열왕기하 육 장 기도하고 읽어볼게요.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씀 읽고 주 안에서 말씀을 나를 비춰보게 하시고 아버지 또 세상을 비춰보게 하사 이 땅 가운데 역사하신 주님의 손길을 온전히 볼 지혜와 능력이 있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coughs> 아멘. 읽어보겠습니다. 육 장. <coughs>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당신과 함께 거주하는 이곳이 우리에게는 좁으니 우리가 요단으로 가서 거기서 각각 한 재목을 가져다가 그곳에 우리가 거주할 처소를 세우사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가라 하는지라. 그 하나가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도 종들과 함께 하소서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가리라 하고 드디어 그들과 함께 가니라. 무리가 요단에 이르러 <coughs> 나무를 베더니 한 사람이 나무를 벨 때 쇠도끼가 물에 떨어진지라. 이에 외쳐 이르되 아, 내 주여, 이는 빌려온 것이니이다 하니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어디 맞았느냐 하매 그곳을 보이는지라. 엘리사가 나뭇가지를 베어 물에 던져 쇠도끼를 떠오르게 하고 이르되 너는 그것을 집으라 하니 그 사람이 손을 내밀어 그것을 집으니라. 그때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더불어 싸우며 그의 신복들과 의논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아무데 아무데 진을 치리라 하였더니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은 삼가 아무 곳으로 지나가지 마소서. 아람 사람이 그곳으로 나오나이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자기에게 말하여 경계한 곳으로 사람을 보내 방비하기가 한두 번이 아닌지라. 이러므로 아람 왕이 마음이 불안하여 그 신복들을 불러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이스라엘 왕과 내통하는 것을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하니 그 신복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우리 주 왕이여 아니로소이다. 오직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가 왕이 침실에서 하신 말씀을 이스라엘 왕에게 고나, 고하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엘리사가 어디 있나 보라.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를 잡으리라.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보라, 그가 도단에 있도다 하나이다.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하나님의 사환이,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그 길이 아니요 이는 그 성읍도 아니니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가 찾는 사람에게로 나아가리라 하고 그들을 인도하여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사마리아에 들어갈 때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여 이 무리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눈을 여심해 그들이 보니 자기들이 사마리아 한 가운데 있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들을 보고 엘리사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가 치리이까 내가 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치지 마소서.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인들 어찌 치리이까. 떡과 물을 그들 앞에 두어 먹고 마시게 하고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려 보내소서 하는지라. 왕이 위하여 음식을 많이 베풀고 그들이 먹고 마시매 놓아보내니 그들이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이로부터 아람 <coughs> 군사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이후에 아람 왕 벤하닷이 그의 온 군대를 모아 올라와서 사마리아를 에워싸니 아람 사람이 사마리아를 에워쌈으로 성중이 크게 주려서 나귀 머리 하나에 은 팔십 세겔이요 비둘기 똥 사분의 일 갑에 은 다섯 세겔이라 하니 이스라엘 왕이 성위로 지나갈 때 한 여인이 외쳐 이르되 나의 주 왕이여 도우소서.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를 돕지 아니하시면 내가 무엇으로 너를 도우랴. 타작마당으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포도주 틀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하니라. 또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 여인 대답하되 이 여인이 내게 이르기를 네 아들을 내놓아라. 우리가 오늘 먹고 내일은 내 아들을 먹자 하매 우리가 드디어 내 아들 삶아 먹었더니 이튿날이 내가 그 여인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내놓아라. 우리가 먹으리라 하나 그가 그의 아들을 숨겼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그 여인의 말을 듣고 자기 옷을 찢으니라. 그가 성위로 지나갈 때 백성이 본즉 그의 속살에 굵은 베를 입었더라. 왕이 이르되 사밧의 아들 엘리사의 머리가 오늘 그 몸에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실지로다 하니라. 그때 엘리사가 그의 집에 앉아 있고 장로들이 그와 함께 앉아 있는데 왕이 자기 처소에서 사람을 보내더니 그 사자가 이르기 전에 엘리사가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 살인한 자의 아들이 내 머리를 베려고 사람을 보내는 것을 보느냐. 너희는 보다가 사자가 오거든 문을 닫고 문 안에 들이지 말라. 그의 주인의 발소리가 그에 대해서 나지 아니하느냐 하고 무리와 말을 할 때 그 사자가 그에게 이르니라. 왕이 이르되 이 재앙이 여호와께부터 나왔으니 어찌 더 여호와를 기다리리요. 예, 참 안 변해요. 엘리사가 뭐 횟수로 본다면 엘리야의 두 배 정도 기적을 행했어요. 근데 이스라엘 왕 안 변해요. 여호람 맞죠? 예, 여호람 맞는데 안 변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지를 않아요. 의지하지를 않아요. 그때그때뿐이고 또 고통이 닥치면 하나님 원망해요. 어, 이게 뭐 남의 모습이다 여기지 마시고 우리 모습이다 여겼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일을 막 세우려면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근데 우리가 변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또 주님을 의심하고 또 참 믿을만한가 이런 생각하지 않습니까? 남 얘기가 아니라 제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엘리사가 이렇게 많은 기적을 행해도 여호람이 변하지 않으니까 마지막에는 엘리사를 죽이려고 하죠.
제가 엘리사처럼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엘리사의 참 특징 중에 하나가 보면요, 두려움이 없어요. 그냥 뭐 장군이 둘러싸도 두려움이 없어요. 그냥 그냥 살아가요. 근데 그 이유가 오늘 본문에 보니까 눈을 열어가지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엘리사는 늘 보며 살았던 것 같아요. 우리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엘리사처럼 우리의 눈이 열려서 하나님이 지금도 행하시는 그것들을 늘 보고 살아가는 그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엘리사와 같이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행하시는 그 일들을 늘 보고 살아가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기다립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눈을 열어서 지금도 주님이 역사하시는 것들을 바라보게 하사 세상의 것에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것을 바라보고 인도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음 주에 봅시다.